안녕하십니까. 압구정필성형외과 김인고입니다. 전편에는 가슴 보형물에 대한 유구한 역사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보형물의 종류, 보형물의 형태, 그게 어떻게 발전해 오는가를 말씀드렸는데, 보형물은 크게 주머니 속에 어떤 내용물이 들어있는가에 따라서 식염수 보형물과 코젤, 다시 말해서 실리콘이 들어있는 코젤 보형물로 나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배꼽가슴 성형은 주로 식염수 보형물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 식염수 보형물에 대해서 오해가 굉장히 많고 사실이 아닌 잘못된 진실들이 떠돌아다니는 것 같아서 오늘은 식염수 보형물에 대한 진실, 그리고 코젤과의 비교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 생리식염수 보형물이 뭐가 들어있느냐? 생리식염수가 들어있는 게 생리식염수 보형물입니다. 내용물이. 생리식염수가 뭔지 아십니까? 생리식염수는 우리 체액 성분하고 전해질이나 농도나 pH나 이런 것들이 우리 체액 성분하고 똑같이 맞춰져 있는 게 생리식염수죠. 이렇게 말씀드리면 잘 모르겠죠? 더 아주 쉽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잘 아시고 계시는 링거 주사액이 바로 생리식염수입니다. 링거 주사액이 우리 몸에 이로워요? 해로워요? 이로우니까 영양실조가 됐거나 환자가 됐거나 이런 분들에게 링거 주사액을 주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생기가 돋고 활기차게 되고 그렇게 되죠. 왜냐? 우리 체액 성분을 보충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링거 주사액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은 간이나 콩팥 같은 곳에 가서 고여 있게 되나요? 아니죠. 들어가자마자 우리 몸에 흡수가 돼 갖고 다 없어져 버려서 나중에 배설되고 말죠. 그런데 이 링거 주사액, 다시 말해서 생리식염수로 채워진 식염수 보형물은 만약에 새거나 터지면 어떻게 될까요? 역시 생리식염수이기 때문에 새거나 터지면 주위 조직에 의해서 바로 흡수돼 버립니다. 따라서 생리식염수 보형물이 새거나 터지면 몇 주일이나 몇 달에 걸쳐서 서서히 작아지는 것이 아니라 며칠이면은, 빠른 분은 하루 이틀만 해도 납작해져 버립니다. 그래서 생리식염수 보형물이 터졌는지 정상인지 검사해 볼 필요가 없어요. 병원에 가서 진찰을 해보나 검사해 볼 필요가 없습니다. 자기가 바로 알게 됩니다. 그러면 어떡한다고요? 이렇게 하고 오셔서 바로 새 것으로 갈아 끼고 가시면 됩니다. 이거 갈아 끼는 시간은 15분이 채 안 걸려요. 왜 그러느냐고요? 이미 여기 공간이 다 확보됐거든요. 터진 식염수 보형물을 백을 빼내고 새 것으로 바로 집어넣기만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한 겁니다. 이렇게 생리식염수 보형물은 인체에 안전하고 또한 유익하기까지 한 게 생리식염수 보형물입니다. 그런데 보형물에는 이 식염수 보형물과 또 뭐가 있다고요? 바로 코젤 보형물이라고 합니다. 코젤 보형물이 뭔지 아십니까? 이건 원래 잘못 줄인 말이에요. 원래는 cohesive silicone gel의 줄임말입니다. 그런데 줄임말 치고 좀 이상하잖아요. 줄임말을 줄이려면은 각 단어의 앞글자 따서 줄이죠. 우리가 개그 콘서트를 뭐라고 그러죠? 개콘이라고 그러죠. 개그의 개, 콘서트의 콘, 앞글자 따서 개콘이라고 그러지 뒷글자 따서 개트라고 하는 사람 보신 적 있어요? 그런데 cohesive silicone gel을 조자로 하려면은 코실, 또 세자로 말하려면은 코실젤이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가운데에 가장 중요한 말 실리콘이란 말을 생략을 해버리고 아무 의미도 없는 맨 앞에 글자하고 끄트머리 글자만 따서 코젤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뭐 코에서 나오는 젤? 왜 그랬을까요? 바로 이 실리콘이란 말을 감추려고 cohesive silicone gel이 처음 나왔을 때부터 코실젤이라고 안 하고 코젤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왜냐? 이 실리콘 젤 보형물은요, 90년대 초반까지 사용됐다가 퇴출돼 버렸죠. 이 실리콘 젤은 말 그대로 실리콘이라는 금속 제제입니다. 근데 이게 터지면은요, 온몸에 다 퍼집니다. 겨드랑이 가서 혹이 생기고 사타구니 가서 몽울이 생기고, 이거 제거할래야 할 수가 없어요. 이거 제거하려면은 이거 몸에 퍼져 있는 살을 다 제거를 해버려야 되겠죠. 제거할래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발생하고 또 실리콘 젤로 수술하면 여러 가지 자가 면역 질환을 일으키고 미국 식품의약국 FDA에서 사용을 금지시켰습니다. 17, 8년 동안. 제가 만약에 지금 여러분들 실리콘 젤 보형물로 수술해드리면 저 걸려요. 실리콘 젤 보형물은 사용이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앞에 cohesive란 말이 붙으니까 한 13년 전부터 슬그머니 사용이 허가가 됐어요. cohesive 실리콘 젤이는 뭐냐? 성분은 100% 인체에 해로울 수 있는 실리콘 젤 성분입니다. 단지 흐물흐물하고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운 실리콘 젤이 터지면 온몸에 다 퍼지니까 이거를 조금 응축시켜서 점도를 높인다는 뜻입니다. cohesive가. 다시 말해서 좀 쫀득쫀득하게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왜 이 실리콘 젤, 여전히 인체에 해로운 실리콘 젤 보형물인데 코젤도 왜 슬그머니 허가가 됐느냐? 사실은 여러분들 조건부 허가였습니다. 왜냐하면 인체에 해로울 수가 있기 때문에 조건을 걸어서 허가를 냈죠. 어떤 조건을 걸어서 허가를 냈느냐? 코젤로 수술을 하려면은 나이가 반드시 24세 이상이어야 된다거나 몸에 병이 있는 사람들이 사용해서는 절대 안 돼요. 몇 가지 병 예를 들자면은, 첫째, 피부병이 자주 생기거나 아토피가 있거나 또 기관지 천식 같은 게 있는 분이거나 또는 비가 오려고는 팔다리가 쑤시는 류마티스 어떤 질환이 있거나 어떤 특별한 물질에 알러지가 있거나, 알러지 없는 사람 드물죠. 또는 자기 혈족 계통에 자가면역 질환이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코젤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식염수는요, 그런 제한이 없어요. 우선 연령 제한부터 없습니다. 사춘기 지난 13살부터 얼마든지 해도 가능합니다. 인체에 안전하니까. 또 몸에 병이 있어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여러분들 병이 있다고 링거 주사 안 맞습니까? 더 맞죠. 두 번째 조건은 뭐냐? 코젤로 수술한 사람들은 그 사람의 인적사항, 주민등록번호, 주소 이런 것들을 식약청에다가 낱낱이 보고하게끔 기록을 해놔야 됩니다. 왜냐? 코젤은 인체에 해로울 수가 있기 때문에 국가에서 정부에서 계속 추적을 합니다. 그 기록을 남겨가지고. 식염수로 수술할 경우요, 보고할 이유가 없습니다. 인체에 안전하기 때문에. 가령 누가 식염수로 수술했습니다 하고 내가 보고를 하면은 걸려 들어가요. 남의 개인정보 오픈하는 거니까. 그게 두 번째 코젤의 조건이고요. 세 번째는 코젤로 수술하면은 여러분들 2년마다, 적어도 2년마다 MRI 검사, 유방암 정밀검진 반드시 받도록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이런 말 안 하고 코젤로 수술해주면 그 이상 걸릴 수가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의료비 중에서 가장 최고가인 게 뭔지 아십니까? MRI죠. 그 고가의 MRI. 더군다나 이거는 보험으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아파서 찍는 게 아니니까. MRI 값이며 유방암 검진 이런 거 다 합치면은요 10 이상 들어갑니다. 매 1, 2년마다 어떻게 생각하면 큰 돈은 아닐 수가 있는데 돈을 떠나서 매 1, 2년마다 MRI 검사해야 되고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이죠. 식염수로 수술할 경우요, 정기검진 할 이유가 없어요. 왜냐? 식염수가 생리식염수는 안전한 것이기 때문에 정기검진이 필요 없습니다. 특별한 문제가 없는 한 2년, 5년, 7년, 8년, 9년, 10년, 11년, 12년, 15년, 16년, 17년, 18 대로 쭉 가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식염수 보형물하고 코젤 보형물에 대해서 비교적 자세히 설명을 드렸는데, 코젤이 식염수보다 좋은 게 하나도 없죠. 그런데 딱 하나 좋다고 잘못 소문이 난 게 있습니다. 뭐냐? 촉감이 좋다고 소문이 났죠. 여러분들 직접 식염수 보형물하고 코젤 보형물하고 만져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웬만한 병원 가셔도요, 두 개 비교를 안 합니다. 그냥 코젤만 만져보게 하고서는 식염수는 코젤보다 촉감이 안 좋습니다 하고 말로 때워요. 저희 병원에 오시면은 식염수 보형물하고 코젤 보형물하고 정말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시켜드립니다. 정말 촉감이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는 식염수고요, 하나는 코젤이에요. 여기 써 있으니까 감춰야 되겠다. 한번 만져보시기 바랍니다. 차이 있어요?
잘 모르겠는데요.
식염수하고 코젤 보형물입니다. 이거를 만져보시라고 하면은요, 촉감이 전혀 차이가 없다고 그래요. 여러분들, 우리 손 감각이 가장 예민한 분들이 어떤 분들인지 아세요? Blindness, 시각장애인들입니다. 시각장애인들한테 식염수 보형물하고 코젤 보형물 주고서 한번 만져보십시오 하면은 만져보시고는 뭐가 뭔지 모르겠다고 말합니다. 촉감의 차이가 없다고요. 두 번째 오해는 뭐가 있느냐? 식염수 보형물은 잘 터지고 코젤은 안 터진다고. 이거 엄청난 엉터리 거짓 정보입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이 주머니는 똑같은 걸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식염수나 코젤이나 똑같은 주머니의 내용물이 다르다고 터지는 게 달라지겠습니까? 그래요? 내용물이 다른다고 터지는 게 달라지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은 어떤 근거에서 거짓 소문을 퍼뜨렸느냐? 왜냐하면은요, 이 식염수는 터지면은 바로 체내에 흡수가 되어버린다고 그랬죠. 주위 조직에. 그래서 2, 3일 며칠이면은 그냥 납작해져 버려요. 그러니까 바로 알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코젤은요, 터져도 몰라요. 이 터진 코젤이 주위 조직하고 계속 안에서 이물 반응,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유선 조직까지 먹어 들어가고 괴사가 일어나고 안에 고름이 차갖고 이 고름이 피부 밖으로 나왔을 때야 발견이 됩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는 시기는 짧으면은 몇 달이면은 길면은 2, 3년, 3, 4년 오래 갈 수도 있습니다. 이거 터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모른 채 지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코젤로 수술하면은 반드시 2년 내로 MRI 검사를 비롯해서 이런 여러 가지 유방암 정밀 검진을 꼭 받으라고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